유월 사일 경북 안동에서 김홍규 흥과 김조희 여사님 사이에서 이남 이녀 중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. 신부 김숙이 여사는 천구백삼십오 년 시월 십일 경북 안동에서 김병택 흥과 권영규 여사님 사이에서 일남 사녀 중 장녀를 태어났습니다. 여러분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은 지금부터 본격적인 혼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. 첫 순서는 고배력축 신랑 신부 맞질이 있겠습니다. 자, 신랑 신부 맞을합니다. 맞을하세요. 같이 쳐다보고. 네. 같이 쳐다보고 고개만 숙여주세요. 네. 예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어, 신랑 신부는 평생을 서로 존경하고 사랑하겠다는 약속을 큰 절을 서로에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부께서는 다리가 불편하오니 목례를 하겠습니다. 신랑만, 어, 큰 인사를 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에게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. 예, 큰 절을 한번 해주세요. 예. 절을 한번 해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학근회의 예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법의 대로 하자면 신랑 신부가 서로 자리에 무릎을 꿇고 앉아 진행하지만 오늘 행사는 약식으로 하겠습니다. 저저께서는 신랑과 신부에게 각각 술을 한 잔씩 따로 주어, 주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가 서로 반잔씩 마시고 술을 서로 교환하여 나누어 마시는 순서입니다. 이것으로 신랑 신부의 한평생을 함께하는 부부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
잔 바꿔야지. 어.
오래 사시라고 박수 한번 더 주세요. 다음은 신랑 신부 물패 교환이 있습니다. 신랑은 앞으로 오셔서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 주십시오.
할매도 반지 들고 나오세요.
먼저 신랑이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 주십시오.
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한 마음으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자리에 가주십시오. 어느덧 육십오 년이 지난 지금 김호진 선생님과 김숙이 여사님은 슬하에 삼남 일녀를 두고 있으며 친손자 오 명, 친손녀 일 명, 외손자 한 명.